의식이 자에 대한 지식을 얻게 되면 우리는 모든 지식에서 자유로워지고 희망도 욕망도 갈망도 설 자리를 잃는다. 진지하고 복된 수행자는 내 말을 빠르게 이해한다. 진지한 이들은 자기 지식의 진리를 알고자 하는 절박한 갈망이 있다. 그러나 그러한 수행자는 드물다. 많은 이들이 타고난 신심은 있지만 절박함이 없다. 내 발치에 주의를 내려놓는 연습을 하라. 그러면 이 생에서 해탈할 수 있다. 오직 마음만으로는 육체의 동일시를 버릴 수 없다. 위대함은 구루나 신을 기억함으로써 생겨나는 결과이다. 그의 위대함은 이러한 인식에서 비롯되며 그는 자기 자신을 아는 데서 만족을 얻는다. 나라는 지각을 자기애와 자신감 속에 간직하라. 이는